소식통, 버틀러, 히트에서 워리어스로 트레이드, 새 계약 체결. 샴스 차라니아. 브라이언 윈드호스트. 이천이십오 년 이월 오일 오후 여덟 시 십구 분에 에스피엔에 따르면 지미 버틀러와 마이애미 히트의 사연은 수요일 밤에 여러 팀이 참여하는 대규모 거래의 일환으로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로 트레이드되면서 끝났다고 한다. 워리어즈는 피닉스 선스의 스타 케빈 듀랜트를 영입하기 위한 협상이 그가 골든 스테이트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고 팀에 알린 후 끝난 후 버틀러에 대한 거래를 마무리했다고 소식통은 전했습니다. 워리어즈, 히트, 선스는 버틀러를 피닉스에, 듀랜트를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에 우승했던 곳으로 되돌리는 트레이드에 대한 합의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버틀러는 계약의 일환으로 다음 시즌에 대한 오천이백만 달러의 선수 옵션을 거부하고 이천이십육에서 이십칠 시즌까지 적용되는 이 년 일억 천백만 달러 규모의 새로운 계약을 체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워리어즈는 포워드 앤드류 위긴스와 카일 앤더슨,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일 라운드 픽 중 상위 십 위 안에 드는 보호 픽을 히트로 보낼 것이라고 소식통은 전했습니다. 또한 십이월에 워리어즈가 영입한 가드 데니스 슈레더는 재즈로 보낼 예정입니다. 유타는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십이 년에 힛에서 뛰었던 포워드 피제이 터커를 마이애미로 보낼 예정입니다. 가드 린디 워터즈 아이이아이는 골든 스테이트에서 디트로이트 피스턴스로, 조시 리처드슨은 마이애미에서 디트로이트로 갈 것입니다. 두 팀이 수요일 밤에도 여전히 합의에 도달하기 위해 논의하고 있는 다른 매개 변수도 많이 있었습니다. 이 트레이드는 힛이 필라델피아에서 칠십육 어즈와 경기를 하고 피스턴스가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즈를 맞이하는 동안 합의되었습니다. 워리어즈의 감독 스티브 커는 유타에서 재즈와 경기를 하기 직전에 선수들에게 알리기 위해 팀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마감일 전에 또 다른 스타를 찾고 있던 워리어스는 이제 스티븐 커리와 드레이먼드 그린과 짝을 이룰 육 회 올스타인 버틀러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위긴스는 경기당 십칠 점 육 점으로 팀의 이 위 득점자였고 가드와 더 큰 포워드를 지키는 최고의 수비수 중 한 명이었지만 버틀러는 업그레이드 되어야 합니다. 워리어스는 커리의 압박을 완화할 수 있는 믿음직한 second scorer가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특히 클러치 타임에요. 버틀러는 이번 시즌 이전 네 시즌 동안 평균 이십 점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그와 그린은 또한 커를 위해 강력한 수비 듀오를 형성해야 합니다. 위긴스는 재즈 경기 전에 pregame 워밍업을 했지만 라커룸으로 돌아가자 보조 코치, 워리어스 경비원, 커리가 그를 맞이하고 치켜세웠다. 라커룸으로 돌아왔을 때 몇몇 선수가 그에게 다가가 악수를 청했다. 그로부터 몇 분 후 워리어스 라커룸은 커가 팀에 연설할 수 있도록 정규적인 이용 시간 동안 언론에 폐쇄되었습니다. 코트에서 워밍업을 하던 커리와 같은 선수들은 비공개 회의를 위해 라커룸으로 다시 들어왔습니다. 약 십오 분 후 커는 고개를 숙인 채 라커룸에서 나왔고 커리는 다시 코트로 돌아와 워밍업을 계속했다. 몇 주 전 커리와 커리는 워리어스 구단이 이번 시즌 우승을 위해 팀의 미래를 저당 잡는 절박한 거래를 하는 것을 보고 싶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커는 비공개로 팀원들에게 연설하기 약 삼십 분 전에 다시 한번 그 점을 강조했습니다. 정확히 같은 방식으로 생각하세요. 미친 짓은 하지 마세요. 커가 말했다. 우리는 그런 입장에 있지 않습니다. 모든 조직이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상황을 이해한 다음 가능성을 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드레이먼드, 스테프, 저는 이 문제에 대해 비공개로 이야기했고 마이크, 던리비 주니어와도 이야기했습니다. 조직에는 올바른 일을 하고 다음 십 년을 위태롭게 할 미친 거래를 구걸하지 않는 것이 책임이 있습니다.
커의 지적에 따르면 워리어스는 조나단 쿠밍가와 브랜딘 포지엠스키 같은 젊은 유망주들을 유지했다. 이 두 선수는 지난 여름 라우리 마르카넨과 폴 조지를 영입하려 했을 때 내주고 싶지 않았던 선수였다. 골든스테이트는 커가 시즌 내내 자랑했던 깊이를 일부 잃었습니다. 하지만 워리어스는 서부 컨퍼런스에서 십일 호 유타에서 경기를 치렀습니다. 한편 블록버스터 거래로 버틀러와 히트 사이에 장기간의 이혼이 종식되었다. 마이애미는 이번 시즌에 그를 세 번이나 출장 정지시켰는데 두 번은 팀의 해로운 행동으로 한 번은 팀 항공편을 놓친 후였다. 그의 가장 최근 출장 정지는 일월 이십칠일에 시작되었는데 마이애미의 다음 경기에서 벤치에서 나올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진 후 슛오라운드를 떠난 후였다. 히트는 무기한 출장 정지가 최소 다섯 경기 동안 지속될 것이라고 발표했고 목요일 마감일까지 연장되었다. 버틀러는 일월 이십일일 이후로 경기에 나서지 않았습니다. 지난 오프시즌에 팀장인 팻 라일리가 히트가 이번 시즌 육 회 올스타를 연장할 계획이 없다고 말했을 때 논란이 많은 이별은 예고된 것처럼 보였다. 버틀러는 이전에 시카고와 미네소타에서 모두 강제로 빠져나간 후 엉망진창으로 퇴장한 적이 있다. 히트는 이번 시즌 삼십오 세의 노력에 대해 때때로 의문을 제기했다. 버틀러의 경기당 십칠 점 영 점은 리그에서 세 번째 시즌을 보낸 이후 커리어 최저 기록이다. 마이애미와의 결혼은 버틀러의 강한 의지가 프랜차이즈의 Heat culture, 정신과 잘 맞아 완벽한 조합처럼 보였습니다. 사우스 비치에서 여섯 시즌 동안 버틀러는 처음 다섯 시즌 동안 히트를 이끌고 동부 컨퍼런스 결승전에 세 번 진출하고 엔비에이 결승전에 두 번 진출했습니다. 버틀러는 올스타 팀에 두 번 지명되었고 히트의 일원으로 올 엔비에이 팀에 세 번 출전했습니다. 그는 삼월 이십오일에 워리어스가 마이애미를 방문해 히트와 경기를 펼칠 때 다시 마이애미로 돌아올 예정이다. 에스피엔 벳에 따르면 이적 소식과 함께 워리어스의 엔비에이 챔피언십 우승 확률은 플러스 사천에서 플러스 삼천삼백으로 낮아졌습니다. 서부 컨퍼런스 우승 확률은 플러스 삼천에서 플러스 이천으로 퍼시픽 디비전 우승 확률은 플러스 천팔백에서 플러스 천이백으로 올랐습니다. 에스피엔의 오영미숙이 이 보도에 기여했습니다. 지미 버틀러 트레이드, 워리어즈, 히트, 선스에 대한 가장 큰 의문. 엔비에이 인사이더. 이천이십오년 이월 오일 오후 아홉 시 삼십오 분에 마이애미 히트와 몇 달간 왔다 갔다 한 끝에 지미 버틀러는 마침내 수요일 밤에 새로운 팀으로 트레이드되었습니다. 버틀러는 스테판 커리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에 합류하여 즉시 이 년 일억 이천백만 달러의 연장 계약을 맺었다고 소식통이 에스피엔의 샴스 차라니아에게 전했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멀티팀 트레이드에는 앤드류 위긴스, 피제이 터커, 재즈를 통해 카일 앤더슨과 마이애미로 가는 보호 일 라운드 픽, 그리고 워리어즈에서 유타로 가는 데니스 슈레더가 포함된다고 합니다. 히트는 그 거래가 무산되기 전에 앤더슨을 토론토로 옮기기를 바랐고 적극적으로 해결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피스턴스도 포함되는데 워리어즈의 린디 워터즈 아이이아이와 힛의 조시 리처드슨이 디트로이트로 향한다고 합니다. 히트는 일월 삼일 이후 버틀러를 삼 번이나 출장 정지시켰고 가장 최근의 출장 정지는 일월 이십칠일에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일월 이십일일 이후로 경기에 나서지 않았습니다. 버틀러는 트레이드 당시 서부 십 위였던 워리어스를 플레이오프 경쟁으로 즉시 끌어올릴 수 있을까? 그리고 이는 동부에서 버틀러의 전 팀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 엔비에이 인사이더가 최근 엔비에이 블록버스터 트레이드 이후 가장 큰 질문에 답한다. 이 거래는 underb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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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맥마혼, 마이애미의 비참한 사가에 대한 평범한 결말. 히트는 이천이십육 년 여름까지 급여를 회수하지 않는다는 주요 목표를 달성했고 히트는 다른 스타를 설득하여 사우스 비치로 재능을 가져가려고 시도할 위치에 있을 것입니다. 워리어스가 다른 스타를 스테판 커리와 짝지으려는 절박한 움직임이지만 그 절박함은 비용에서 분명하지 않습니다. 덱스터 홈스, 확실히 뭔가요? 그리고 워리어즈는 스티븐 커리의 이적 기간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뭔가 화려한 일을 해야 했습니다. 워리어즈는 모든 것을 고려했을 때 많은 것을 포기하지 않았지만 버틀러의 적합성은 흥미로울 것입니다. 워리어즈의 문화는 커리에서 시작되고 드레이몬드 그린은 이 팀의 우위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버틀러는 그가 있었던 모든 팀의 중심이 되는데 익숙합니다. 저는 골든 스테이트의 이적이 마음에 듭니다. 서부에서 그들에게 싸울 기회를 주는 것 같고 워리어즈에게 이 이적이 바로 성공할 확률이 높은 것 같기 때문입니다. 크리스 헤링, 그냥 트레이드일 뿐입니다. 마이애미에서 버틀러를 빼내는 것은 히트가 절실히 원했던 일이었습니다. 히트가 얼마나 큰 방해물이 되었는지 생각하면요. 마이애미는 경쟁력을 갖출 만큼의 대가를 받았고 골든스테이트는 절실히 원했던 명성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이 팀들이 무언가를 이루고 싶어 했다고 해서 당장은 전반적인 전망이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저말 콜리어, 약간 무기력합니다. 루카 돈치치를 앤소니 데이비스로 트레이드한 충격과 리그를 뒤흔든 파장 이후 마감일 전에 어떤 형태로든 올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이 트레이드는 괜찮습니다. 스테프 커리 옆에 있는 골든 스테이트의 적합성은 피닉스에서 브래들리 빌을 대체하는 것보다 연장 계약을 맺고 마이애미를 떠나는 버틀러에게 훨씬 더 나은 착륙 지점처럼 보입니다. 그래도 이 트레이드가 웨스턴 콘퍼런스의 정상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버틀러가 이번 시즌 커리와 그린과 함께 워리어스를 경쟁자로 만들 수 있을까? 먹맨, 이 거래로 골든 스테이트가 더 좋아질까요? 그렇습니다. 서부 컨퍼런스에서 경쟁하기에 충분히 좋아질까요? 아마도 그렇지 않을 겁니다. 워리어즈는 아마도 play-in을 통해 플레이오프에 진출할 것입니다. 그렇게 중요한 추가 사항을 구현하는 데 필요한 조정 기간을 고려하면요. 그리고 상대가 삼 점슛을 던지는데 편안한 두 선수인 버틀러와 드레이몬드 그린이 골든 스테이트의 핵심 요소이기 때문에 spacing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홈즈, 버틀러는 워리어스를 더 좋게 만들지만 경쟁자가 된다는 것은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 멤피스 그리즐리스, 휴스턴 로키츠, 덴버 너게츠와 같은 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목록은 계속됩니다. 지금 워리어스는 서부에서 십 위입니다. 그들은 갈 길이 멀고 저는 이것이 갑자기 그들을 순위표 맨 위로 끌어올릴 수 있는 획기적인 거래라고 보지 않습니다. 오 년 전에 버틀러를 영입했다면 달랐을지 모르지만 그는 지금 삼십오 세이고 마일리지가 많고 부상 경력이 깁니다. 헤링, 썬더와 서부의 다른 모든 팀 사이에는 여전히 상당한 격차가 있습니다. 저는 워리어스를 이 부 리그에 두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버틀러가 정신을 차린다면 계약 연장이 타결된 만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 움직임은 골든스테이트를 더 좋게 만들 것입니다. 비록 그것이 정규 시즌이 끝날 때까지 더브스를 경쟁자 지위로 밀어올리기에 충분하지 않더라도요. 콜리어, 플레이오프 지미는 커리 옆에 어떤 모습일까? 버틀러가 마이애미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고자 한다면 그것은 적어도 골든스테이트가 전에 처했던 상황보다 더 흥미로운 질문이다. 특히 컨퍼런스 상위권이 젊은 팀들로 가득 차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더욱 그렇다. 그래도 그렇게 극적으로 로스터를 바꾸는 것은 어려울 테니 골든스테이트를 당장 경쟁자라고 부르기는 어렵다. 사실인가 허구인가, 골든스테이트가 지미 버틀러의 마지막 엔비에이 구단이 될까?
맥마흔, 이 트레이드 마감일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이 있다면 아무것도 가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버틀러와의 엔딩이 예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제외하고는요. 버틀러가 마지막에 들르든 아니든요. 그건 확실히 일관된 주제였습니다. 사실인가 허구인가, 골든스테이트가 지미 버틀러의 마지막 엔비에이 구단이 될까? 맥마흔, 이 트레이드 마감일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이 있다면 아무것도 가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버틀러와의 엔딩이 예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제외하고는요. 버틀러가 마지막에 들르든 아니든요. 그건 확실히 일관된 주제였습니다. 홈즈, 역사를 지침으로 삼는다면 이것이 지미의 마지막 방문지가 아닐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어떤 이유에서인지 시카고, 미네소타, 필라델피아, 마이애미에서의 그의 임기는 모두 끝났습니다. 종종 불안정한 방식으로요. 부인할 수 없는 패턴이 있고 그것이 곧 깨질 것이라고 상상하기는 어렵습니다. 헤링, 허구입니다. 이 실험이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으면 워리어스는 너무 늦기 전에 커리를 중심으로 다른 스타를 영입하고 싶어 할 것입니다. 버틀러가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될 경우 버틀러에게 무엇을 줄 수 있는지 알아봐야 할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모두가 말했듯이 버틀러의 임기가 언제 예쁘게 끝난 적이 있었나요? 콜리어, 허구입니다. 지금으로선 누구에게도 그런 내기를 걸지 않을 겁니다. 이번 트레이드 이후 마이애미의 이번 시즌 잠재력은 어느 정도일까? 맥마흔, 에릭 스폴스트라 감독의 기록을 고려하면 히트에게 일 라운드를 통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마이애미는 일 라운드 먹이처럼 느껴집니다. 히트가 보스턴 셀틱스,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 뉴욕 닉스 또는 밀워키 벅스를 시리즈에서 이기는 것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상대팀의 스타가 건강하다면 말입니다. 홈즈, 첫째, 버틀러 사가가 끝났으니 마이애미의 안도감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한계에 관해서요? 히트가 포스트 시즌에서 큰 소리를 낼 것 같지는 않습니다. 동부 컨퍼런스가 상위권이더라도요. 최고의 상태에서는 보스턴, 뉴욕, 클리블랜드에 도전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일 라운드에서 약간의 소리를 내고 시리즈를 sweep 이상으로 한두 경기 더 연장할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그 이상으로 얼마나 더 갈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헤링, 우리는 그들이 약자로 이 라운드에 진출하는 것을 이전해 보았고 여기서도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스폴스트라는 자신이 환상적인 코치임을 증명했고 이 조직은 항상 그 끈기와 어떤 매치업도 싸움으로 바꾸려는 의지로 알려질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를 넘어 진출하는 것이 더 불가능해 보입니다. 콜리어, 히트는 play-in 게임에서 벗어나 동부 상위 육 위에 오를 기회가 있는데 이는 이 진행 중인 사가가 시즌을 탈선시킬 위기에 처한 후에 좋은 성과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히트가 플레이오프에서 소리를 내기에 유리한 일 라운드 매치업을 보기는 어렵습니다. 버틀러를 잃은 후 선즈는 어떻게 방향을 바꿔야 할까? 맥마흔, 심호흡을 하고 트레이드 시장에서 그들이 흔들어 놓은 스타들의 자존심을 달래세요. 미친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버틀러 거래가 성사되기 몇 분 전 선즈의 감독 마이크 버든홀저가 말했습니다. 대화가 일어나고 우리는 코치를 하게 됩니다. 선즈의 모든 선수들, 저는 그들을 사랑해요. 그래서 그들이 여기 있다면 분위기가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샴스 차라니아의 속보. 소식통. 선즈 케빈 듀런트, 워리어스 재결합에 관심 없어. 에스피엔의 샴스 차라니아는 피닉스 선즈의 슈퍼스타 케빈 듀란트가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와의 재회에 대한 바람을 전혀 갖고 있지 않다고 리그 소식통에게 전했습니다. 워리어스는 목요일 마감일 전에 듀런트를 타깃으로 트레이드를 진지하게 추진해왔습니다. 골든 스테이트는 프랜차이즈 스타 스테판 커리와 함께 뛰는 또 다른 스타를 찾고 싶어합니다.
피닉스가 수요일까지 이십오 승 이십사 패의 성적을 기록하고 서부에서 구 위를 차지함에 따라 여러 팀들이 선수에 적극적으로 전화를 걸었고 듀런트에 대해 문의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차라니아가 알아낸 바에 따르면 듀런트는 골든스테이트로 돌아가고 싶어하지 않는다고 한다. 듀런트는 골든스테이트에서 세 시즌 중 두 시즌 동안 워리어스의 연속 우승에 기여한 바 있다. 듀런트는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 엔비에이 파이널에서 모두 파이널 엠브이피를 수상했습니다. 선수는 듀런트와 데빈 부커를 중심으로 계속해서 팀을 구축하고자 하지만 지금부터 마감일까지 트레이드 협상이 어디로 진행되는지는 불확실하다. 소식통, 불즈, 런조 볼과 이 년 이천만 달러 연장 계약 체결. 자말 콜리어. 에스피엔의 샴스 차라니아는 수요일에 소식통을 통해 시카고 불스와 가드 론조 볼이 이 년 이천만 달러 규모의 계약 연장에 합의했다고 전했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최근 몇 일간 볼을 영입하기 위한 여러 트레이드 제안이 있었지만 볼과 불스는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십칠 년까지 볼을 시카고에 머물게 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볼은 이번 시즌에 관절경 무릎 수술을 세 번이나 받고 전례 없는 복귀전을 치렀으며 천일 만에 처음으로 엔비에이 경기에 출전했습니다. 그러나 이 시즌을 놓친데도 불구하고 볼은 불스의 건강하고 생산적인 선수로 돌아왔다. 시카고는 볼이 코트에 있는 동안 백 개의 점유당 오 점 팔 점 차이로 팀을 앞지르고 있다. 볼은 삼십 경기에서 삼십육 퍼센트 슈팅으로 평균 칠 점 이 점을 기록했고 삼 점 오 어시스트와 삼 점 사 리바운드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시즌 내내 회복의 일환으로 출장 시간이 제한되어 있는 동안의 일로 여기에는 연속 경기 두 경기에 출장하지 않는 것도 포함됩니다. 이십칠 세의 볼은 십일월에 손목 부상으로 약 사 주 동안 경기에 나서지 못했지만 무릎 부상 때문에 장시간 경기에 나서지 않은 것은 아니다. 그는 시즌 초반에는 엄격한 출전 시간 제한으로 시카고에서 거의 출전하지 않았지만 팀은 최근 그 제한을 완화하여 경기당 약 이십팔 분 정도 출전하고 있습니다. 일월 초부터 볼은 경기당 평균 이십사 분을 뛰고 삼 점슛 성공률 삼십육 점 팔 퍼센트로 구 점을 기록했습니다. 그는 최근 선발 라인업에 합류하여 지난 여덟 경기를 모두 선발로 출전했습니다. 불스는 로스터를 재건하면서 이번 주 초에 팀에서 가장 오랫동안 활약한 선수인 잭 레번을 트레이드했지만 볼을 팀의 장기 계획의 일부로 보고 있습니다. 몇 년 동안 쉬었음에도 불구하고 볼은 육 피트 육 인치의 긴 가드로서 여전히 독특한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능숙한 패서이자 삼 점 슈터이며 강력한 perimeter 수비도 하기 때문에 다양한 라인업에 이상적이며 불스는 라커룸에서 그의 긍정적인 영향을 좋아합니다. 볼은 이천이십일 년 여름에 체결한 사 년 계약의 마지막 해를 보내고 있었으며 이번 여름에 에프에이가 되었을 것입니다. 킹스, 위저즈와의 트레이드로 센터 조나스 발란추나스 영입. 에스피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오일 오후 다섯 시 팔 분에 워싱턴 위저드는 조나스 발란추나스를 새크라멘토 킹스로 트레이드하고 시디 시소코와 이 라운드 지명권 두 개를 받았다고 수요일에 발표했습니다. 이번 거래는 목요일 엔비에이 트레이드 마감일을 앞두고 성사됐다. 새크라멘토는 천이백팔십만 달러의 비과세 중간급 예외 조항의 대부분을 사용하여 발란추나스의 구백구십만 달러 연봉을 획득했습니다. 소식통은 에스피엔의 바비 마크스에게 킹스가 이천이십팔 년 덴버 너게츠 이 라운드 픽 삼십사에서 육십이일 경우 과 이천이십구 년 자체 이 라운드 픽을 워싱턴으로 보낸다고 말했습니다. 덴버 이 라운드 픽은 디아론 폭스 트레이드에서 샌안토니오로부터 획득했습니다. 삼십이 세의 발란추나스는 유월에 위저즈와 삼 년 삼천만 달러 계약을 맺은 후 워싱턴에서 첫 시즌을 보냈습니다. 그는 십삼 년 경력의 대부분을 선발로 시작했지만 이번 시즌에는 두 번째 픽인 알렉스 사르의 뒤에서 벤치에서 나왔습니다. 육 피트 십일 인치의 센터인 발란추나스는 림 주변에서 뛰어난 터치를 자랑하며 특히 삼 점슛에서 플로어를 넓힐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번 이적을 통해 발란추나스는 토론토에서 팀 동료였던 더마르 드로잔과 재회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킹스는 발란추나스와 도만타스 사보니스, 전 올림픽팀 동료와 함께 강력한 리투아니아인으로 구성된 프런트코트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각자는 통산 더블 더블 삼백칠십육 개를 기록했으며 활동 선수 중 십이 위에 해당합니다. 위저즈와 킹스 모두 마감일을 앞두고 바빴습니다. 수요일 초 워싱턴은 카일 쿠즈마를 밀워키로 보내는 거래의 일환으로 벅스에서 크리스 미들턴을 영입했습니다. 소식통, 벅스, 케이흐리즈 미들턴을 위저드즈로 트레이드, 카일 커즈마와 맞교환. 자말 콜리어 이천이십오 년 이월 오일 오전 열 시 이십칠 분에 에스피엔의 샴스 차라니아에 따르면 벅스는 크리스 미들턴을 위저즈로 트레이드해 프랜차이즈의 초석 중 하나였던 그의 임기를 마감했으며 멀티플레이어 거래로 카일 쿠즈마가 밀워키로 이적했다고 한다. 벅스는 또한 작년 일 라운드 지명권이었던 신인 가드 에이제이 존슨과 워싱턴으로의 지명권 교환을 보냈고 워싱턴은 포워드 패트릭 볼드윈 주니어와 이 라운드 지명 보상을 밀워키에 제공했다고 차라니아 소식통이 전했다. 삼십삼 세의 미들턴은 지난 열한 시즌 이상 밀워키에서 활약했으며 이천이십일 년 벅스 챔피언십 팀의 핵심 선수 중 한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최근 몇 년 동안 부상으로 어려움을 겪었고 오프시즌에 두 발목 수술을 받은 후 계속 회복 중입니다. 이 수술로 인해 이번 시즌 첫 스물한 경기에 출장할 수 없었고 성적도 제한되었습니다. 그의 경기당 평균 득점은 십이 점 육 점으로 이천십삼에서 십사 시즌 이후 가장 낮은 평균 득점입니다. 미들턴은 이번 시즌에 삼천백칠십만 달러를 받아야 하며 내년에 삼천사백만 달러 상당의 선수 옵션이 있습니다. 커즈마는 이번 시즌에 이천삼백오십만 달러를 벌고 있지만 그의 연봉은 다음 시즌에 이천백사십만 달러로 떨어지고 계약 마지막 해에 천구백사십만 달러가 더 줄어듭니다. 밀워키가 로스터를 구축하도록 돕기 위해 쿠즈마는 계약에서 트레이드 보너스의 일부를 줄이고 있다고 에스피엔의 바비 마크스가 소식통에게 전했다. 절감으로 밀워키는 이 위로 내려갔고 벅스는 로스터를 개선할 수 있는 유연성을 더 갖게 됐다. 벅스는 이제 트레이드를 하기 위해 급여를 합산할 수 있는데 이는 이전에는 단체 교섭 협정에 따라 제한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유연성을 얻기 위해 벅스는 프랜차이즈 슈퍼스타 야니스 안테토쿤보의 오랜 러닝메이트인 가장 오래 재직한 선수를 트레이드했습니다. 미들턴은 엔테토카우무포와 잘 어울릴 수 있는 능력 덕분에 G리그 선수에서 엔비에이 올스타로 올라섰습니다. 삼 회 올스타는 이천십칠에서 십팔 시즌부터 시작하여 이천이십일에서 이십이 시즌까지 오 년 동안 평균 이십 점 이상을 사 번이나 기록했습니다. 그는 엔테토카우무포와 제이루 홀리데이와 함께 주연을 맡아 이공이공 이일 버블 이후 시즌을 마무리하며 피닉스 선스를 상대로 여섯 경기 결승전에서 승리하며 밀워키를 오십 년 만에 첫 엔비에이 타이틀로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챔피언십 경기 이후 무릎 부상으로 미들턴은 속도가 느려졌습니다. 이공이일 이이 정규 시즌 동안 무릎을 과신전했고 플레이오프 동안 왼쪽 무릎에 머클 염좌를 겪었습니다. 그는 오프시즌 손목 수술에서 회복하는 동안 다음 시즌의 시작을 놓쳤고 무릎 통증으로 인해 그 해에 열여덟 경기 연속으로 결장했습니다. 오프시즌에 발목 수술을 받았기 때문에 미들턴의 시즌 데뷔는 십이월로 연기되었고 그는 그 이후로 일곱 경기에서 선발로 출전하여 스물세 경기에 출장했습니다. 미들턴은 천삼백팔십이 개의 삼 점슛으로 벅스 프랜차이즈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는 밀워키에서 만 이천오백팔십육 점을 기록하여 엔테토카우무포와 커림 앱둘 제바에 이어 프랜차이즈에서 세 번째로 많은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그는 팀 역사상 경기 출장 횟수 칠백삼십오와 출장 시간 이만 삼천삼십구에서 안테토쿤보에 이어 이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어시스트 이천구백구십에서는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십구 세의 쿠즈마는 이번 시즌 사십이 퍼센트 슈팅 성공률로 평균 십오 점 이 점, 오 점 팔 리바운드를 기록하며 커리어 최저 비율을 기록했습니다. 그는 삼십 대인 안테토쿤포, 데미안 릴라드, 브룩 로페즈 등 핵심 선수 세 명을 보유한 벅스 명단에 젊음을 불어넣었습니다. 육 피트 구 인치인 쿠즈마는 밀워키의 스몰 볼 라인업에서 안테토쿤포 옆에 프런트코트에서도 뛸 수 있다. 하지만 그는 커리어 내내 아웃사이드 슈팅에 어려움을 겪었다. 그는 커리어 삼십삼 퍼센트의 삼 점 슈터이며 이번 시즌에는 커리어 최저인 이십팔 퍼센트를 기록했다. 쿠즈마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워싱턴과 사 년 일억 이백만 달러 규모의 계약을 맺었는데 이 계약은 그가 예순네 경기에서 평균 이십일 점 이 점과 칠 점 이 개의 리바운드를 기록한 후에 체결되었습니다. ESPN 리서치에 따르면 그는 이번 시즌 상대팀이 사십이 점 칠 퍼센트의 슛을 기록한 것을 추적한 결과 강력한 수비 시즌을 보냈습니다. 이는 최소 이백오십 개의 필드 골 시도를 기록한 상위 스물다섯 명의 선수에 속합니다. 이십 세의 존슨은 신인으로서 벅스에서 많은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으며 시즌의 대부분을 G리그에서 보냈습니다. 위스콘신에서 자란 이십이 세의 볼드윈도 이번 시즌 위저즈에서 스물두 경기에 출장하며 간간히 출전했습니다.